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뿌잉 뿌잉. 음. 음.
어머님, 어머님, 식혜 할 거지요? 어? 어머님 식혜 하냐고?
어, 식혜한다.
그러면 밥을 몇 개 해?
밥을 그 갈비탕 국 끓이게 한 거 해라, 한 거.
한 거 정량?
정량해라, 정량.
알았어. 밥을 꼬들이 하게.
응, 꼬들하게.
꼬들이한 밥은 된 밥. 되게 하라는. 오늘은 식혜를 하신대요. 저는 지금 설거지하고 있거든. 설거지하고 빨리 밥을 안 쳐야 돼. 우리 대장 마나님께서 하라 그러면 해야 돼요. 자, 설거지를 마쳤고요. 저희 어머님이 밥을 이거 저희 국수 먹는 그릇 있잖아요. 요걸로 지금 하나 쌀을 안 치라 그러셨거든요. 근데 저는 그러면 물을 못 잡아요. 어머님은 손을 이렇게 맞추는데 저는 손을 못 맞춰서 이거를 컵으로, 쌀 컵으로 저는 담거든요. 제가 담아볼게요. 요 정도. 이 쌀컵으로 여덟 컵, 정량, 정량 여덟 컵 나왔어요. 요거, 요거 이제 씻어서, 어, 압력밥솥에 안 치면 너무 질어서 안 되고요. 전기밥솥으로 좀 쌀이, 밥이 빡빡하게 되도록, 되도록. 그러니까 이게 여덟 개면은 팔 인분인데 팔로 맞추지 말고 그것보다 물 좀 내려가게 한 칠이나 그 정도 되게 그렇게 밥을 안 추게요. 지금 쌀 씻고 있어요.
자, 밥이 끓고 있어요. 밥이 다 되면 이제 식혜를 만들어 봅시다. 자, 이제 밥이 다 됐어요. 열어볼게요. 우와, 밥이 어느 정도 꼬들꼬들하게 됐는가 봐야 돼. 이거보다 더 꼬들꼬들해야 되는데 이 정도도 됐긴 됐지만 조금 있다가 어머님이 지금 잠깐 잠드셨으니까 조금 있다가 깨시면은 다 됐다 그래야겠다. 여러분 보이세요? 잘 안 보이네. 약간 꼬리, 이 윤도 별로 없어야지 더 좋다 그랬는데 밥이 또 너무 이럴 땐 더 잘 됐나 봐. 밥을 여기다가 좀 퍼놨어요. 이게 밥이 조금 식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좀 식어야지 더 꼬들꼬들해져요. 뜨거우면은 이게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퍼져, 이렇게 퍼져 버리는데 이게 식으면서 밥이 꼬들꼬들하게 이렇게 되니까 조금 식히려고요. 자, 이제 시작인데요. 준비할 거는 물. 어, 저희는 보온밥통을 식당 하니까는 이거 삼십, 삼십 인분짜리 큰 게 있는데 그거에 밥을 맞춘 건데 이제 알아서 양 맞추세요. 그 다음에 엿질금 슈퍼에서 산 거 한 봉지.
슈퍼에
요 이렇게 저희는 이, 이게 채반을 보여줘야죠, 어머님. 잠깐만. 이거 시장에서 채 이렇게 나무 동그랗게 해가지고 안에 고운 채 가는 이렇게 고운 채 거르는 거 그거를 하나 사오셔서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이거
볼게요. 먼저 이제 엿질금을 붓네. 빈 데다가 냄비를 밑에 받치고 그 안에 채반을 넣어서 엿질금을 엿질금 슈퍼에서 한 봉지를 다 넣어서 이제 물을 물을 좀 부-, 이렇게 물을 좀 떠다 부어요.
파인애플 넣어서 조금씩 먹어요.
어, 이제 노란다. 어, 열두 세 개?
뭘 두 병?
쉬워야 돼.
어. 음.
왜 안 열어주지?
어.
천천히
그 먹으면 안
이건 몰라요.
어. 뚜껑 닫아야지.
밑에 물이 뽀얀 물이 나와요. 우와, 맛있겠다.
이거
물에다가 자꾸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선생님 피지 마세요.
어머님 설명해주면 더 정확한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여질금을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쪼물락 쪼물락 합니다.
담배를 피지 마시고.
매 쪼물락 쪼물락 하세요. 그럼 뽀한 물이 나옵니다. 이게 참 쉽습니다.
뽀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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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이렇게 양손으로 비벼주면은
음.
하얀 가루가 많이 있기 때문에 많이 하얀 가루가 많이 터져 나옵니다.
음.
맛있네. 응? 맛있어. 어.
제법 오래 밑된다, 그제?
오래 밑에야지. 그래 이게 안에 이제 이게 가루 둘, 이거 여중 둘 방앗간에서 갈았는 이것이 이제 여중 이것이 많이 알들이 다 이렇게 안에서 물이 나오지. 와 물이 나오지.
고무 아빠가 제가 이렇게 했어요. 얼마나 하고. 모자. 모자라고 돼요.
이제 이렇게 또 와물이기 때문에 많이 씻어내야 됩니다. 위에.
아, 나도 아까 케이크 먹었는데. 어, 나 아까 삼촌 사고 아까 그거 그리고 그 기억 어, 다른 게 음, 이거 다른 노래 아니에요?
이렇게 보면 이제 뽀한 물이 나온지 안 나온지 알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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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맑은 물 나오네, 그치?
이제 맑은 물이 나옵니다. 조금만 더 물을 부으면 되면 더 씻어내면 됩니다.
아니요. 이, 이 아니에요.
찍어라.
음, 이제 손 씻고 그 물을, 뽀얀 물을
오, 오,
밥솥에다가 이렇게 흔들어봐. 밑에 가루, 뽀얀 가루, 그죠? 하고 이 정도 찼을 때, 그제?
아가 때문에.
한 삼분의 이 좀 더 찼네. 그 다음에 이제 밥을.
근데 하마, 하마 입으지 마.
지금 요 밥솥은 삼십 인분짜리 큰 거예요.
이 여자가 빼겠어.
사람들이 양을 잘 모르니까.
너는 이거 하지 말자.
아까 식, 밥이 좀 식어가지고. 밥 어때, 어머니?
밥이 꼬들꼬들 됐어.
조금 더 꼬들어야 되지? 됐어?
이 정도면 꼬들꼬들. 잘했, 밥 잘했어.
아까 뜨뜻해서 이걸로 하니, 어.
가만있어 봐라. 이거 조금 더 해야 되겠다.
뭐를?
이거를 음, 이거를 진하게
엿질금? 다시 찍을게. 아, 엿질금 조금 작으시대요. 작다고 조금 더 하신대요.
이대로 이대로 해도 이대로도 충분하게 감주가 맛있게 맛있게 됩니다.
한, 이거
되는데 엿질금을 더 많이 넣으면 훨씬 맛있어요.
더 진하게 하려고? 음.
엿질금을 진하게 하면 이 정도 해도 충분히 됩니다. 되는데
그러면 한 봉지 넣은 거나 마찬가지, 아, 아닌가? 지난번 거 다 하고 어머니, 그러니까 다 합해서 한 봉지지?
다음에 한 번씩 한 번이 더 넣지. 지난번에 이마에 안 했지.
어.
아야, 가방 뭐야 이 가방. 아, 가방 본다.
근데 나 무서워.
아까 그, 그, 아까 그 상태에서 어머님 진하게 이렇게 새로 안 할 거면 그냥 맹물 좀 부으면 되지? 부어서 꽉 채우면 되지?
만약에 진하게 안 할 거면은 끓일 때 맹물을 좀 부어도 됩니다. 만약에 진하면은.
음. 이렇게 하고 설탕.
빨리 삭으라고 설탕을, 설탕을 조금만 넣습니다.
아, 설탕을 넣으면은 빨리 삭는다.
많이 넣지 말고 이렇게만 넣습니다.
조금만. 음. 해서 섞어준다, 그제?
아, 섞어주지요.
뭐 하는 건데? 그런데 지키죠. 사용하게 됐었지요.
됐습니다.
됐어? 그리고 뚜껑 닫고 보온 누르고.
문 닫고 여섯 시간, 여섯 시간만 있으면
천천히.
아, 내가 꼽을게.
됩니다. 음.
아니지, 아니지, 취사 아니지. 응, 내가 꼽을게.
응?
이렇게 하고 해놓고 여섯 시간 뒤에 이제 봐야 되지?
여섯 시간, 정확하게 여섯 시간 있으면 일하면은 밥풀이 몇 개 떠오릅니다.
어, 어, 그래, 그래. 이따 그건 여섯 시간 뒤에.